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리치몬드 지역에 신규 분양하는 Park Residences 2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리치몬드는 밴쿠버 남쪽에 위치하면서 바다와 접하고 있습니다. 파크 레지던스에서 밴쿠버 에어포트가 6km, UBC와 17km 떨어져 있습니다. 밴쿠버 다운타운도 15km, 약 22분 소요됩니다. 파크 레지던스는 리치몬드 쇼핑센터와 Minoru 파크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Minoru 파크와 바로 접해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총 5동으로 구성되고요. 2동은 벌써 완공되었고 공원과 바로 접한 D동과 E동 분양 중에 있습니다. Park Residences 바로 뒤는 공원이고 길 건너편은 바로 몰입니다. SkyTrain station은 600m 도보거리입니다. 근처의 학교는 초등학교가 700m, 리치몬드 Secondary School이 1km 지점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리치몬드 Hospital이 550m, 게이트웨이 시어터도 550m, 인근에 Minoru Arena, Minoru Recreation Centre, 리치몬드 Public Library, City Hall, School District, 리치몬드 몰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시설들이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 보시겠습니다. 흰색 저층 콘도를 철거하고 파크 레지던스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Minoru 파크와 접한 모습입니다. 파크 레지던스가 완공이 되면 지금 보시는 이런 타운하우스와 콘도의 모습으로 변화할 예정입니다. Minoru 파크는 자연을 느낄 수 있으면서 야외 체육시설도 잘 갖춘 공원입니다. 현재 뒤편에 보이는 하얀 저층 콘도가 Park Residences 부지입니다. Sales center에 있는 건물의 모형도입니다. 외관의 모습이고요. D동이 15층 높이의 건물입니다. E동은 9층 높이의 건물입니다. 공원을 바라보고 있으면서 중간에 수영장과 야외 시설이 roof에 설치되어져 있고요. 저층 부분은 복층형 타운하우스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공원과 접해 있어서 공원과 접한 부분은 대부분 큰 유닛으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공원 쪽을 바라보는 유닛을 구매하시면 멋진 park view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 입구가 보입니다. 타운하우스 콘도 두 부분 다 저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타운하우스를 구매하시면 주차장 안에 별도의 게이트가 달려있는 side by side garage가 포함됩니다.
1층에 손가락으로 표기된 부분이 피트니스 센터와 라운지입니다. 4층 roof에는 야외 공원과 실내 수영장과 사우나가 제공됩니다. D동 옥상에 rooftop garden도 제공됩니다. 도면 보시겠습니다. Park Residences는 1 bedroom부터 3 bedroom plus den까지 다양한 평면을 제공하는 콘도와 타운하우스 그리고 펜트하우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576 square feet부터 1940 square feet까지 다양한 평형을 제공합니다. 지금 보시는 show home은 3 bedroom과 타운하우스를 기준으로 만든 kitchen의 모습입니다. 와인 냉장고가 보이고요. Appliance는 밀레 제품이 제공됩니다. 윗부분에 있는 게 스팀 오븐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게 오븐입니다. 그냥 오븐입니다. 밀레 붙박이 냉장고가 있고 저층부에 2단으로 나누어진 냉동고가 있습니다. 스팀 오븐입니다. 만두나 다양한 요리를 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븐입니다. 밀레 가스 cooktop과 쿼츠 재질로 된 backsplash와 상판이 보입니다. 캐비넷 안쪽도 kitchen 용품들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또한 주차시설도 전체 모두 EV 전기 주차가 가능한 EV parking stall이 제공이 됩니다. 또한 자전거를 보관할 수 있는 storage locker가 포함이 됩니다. Island kitchen table이 적용이 되고요. 두 가지 다른 재질로 디자인이 상당히 멋졌습니다. 일부 유닛의 욕실의 모습입니다. 대리석 상판이 보이고요. 벽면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Medicine cabinet도 있고요. 거울이 조명이 insert가 되어 있어서 조명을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었습니다. 샤워 부스가 bathtub 앞에 설치되어서 샤워도 하실 수 있고 bathtub에서 목욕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2 bedroom plus den 1104 square feet을 가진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입구 앞에 있는 den의 모습입니다. Den에 있는 와인 냉장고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옆에 entry에 있는 closet입니다. 바닥은 전체가 engineered hardwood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Appliance는 밀레 제품이 제공이 됩니다. 파크 레지던스는 콘도와 타운하우스로 구성되어져 있고 총 유닛은 161세대가 분양됩니다. 예상 completion day는 2024년 말 예상됩니다. Maintenance fee는 square feet당 60센트입니다. Heating과 cooling, 가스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Deposit은 총 20%로 18개월에 나누어서 분납하시면 됩니다. 파크 레지던스의 냉난방은 hydronic heat pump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Heating과 cooling이 모두 다 제공될 예정입니다. 건물 내 편의시설은 실내 수영장과 사우나, hot tub이 제공되고요. Kitchen 시설을 갖춘 social lounge가 제공이 됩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어린이 놀이시설이 제공이 됩니다. 파크 레지던스를 계획하는 개발사는 유와 홀딩스 컴퍼니가 개발하고 시공은 레드코 그룹이 시공할 예정입니다. 거실 쪽에 위치한 욕실의 모습입니다.
세탁실의 모습이고요. Washer와 드라이어는 블룸버그 제품이 제공이 됩니다. 리치몬드 역세권이면서 Minoru park와 접해 있는 마지막 콘도와 타운하우스인 Park Residences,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